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구십육 장입니다. 찬송 구십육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대신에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신약 백오십삼 면에 있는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으시고 마지, 아, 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이 주께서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이른 새벽에 예배 자리에 나오시면서 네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을 이제 다른 부분과 연결시켜서 해석하고 보는 것은 이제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이제 공관복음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이 세 개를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같은 시각에서 본 복음서라는 말입니다. 그럴 때는 이제 각각의 본문을 살펴볼 뿐만이 아니라 다른 복음서의 말씀도 살펴보아서 해석하고 보면은 좀 더 이제 집중적이고 정확한 해석, 하나님의 뜻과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도 이제 공관복음은 아니지만 이제 같은 내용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다른 성경과 연관시켜서 보는 것이 중요한데 이제 그만큼 더 중요한 성경 보기 방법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은 그것은 이제 그 본문에 대해서 그 성경만 보는 것입니다. 그 성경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제 같은 사건인데도 불구하고 각 성경에서 다르게 표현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다른 내용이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 각각의 복음서 성경에서 드러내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집중하시는 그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같은 내용이지만 다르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이제 공관복음 같은 경우 또 다른 복음서에서 여러 가지를 비교해서 보기도 하지만 그 본문에 집중해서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요한복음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관복음에서 이 요한복음은 특별히 포함시키지 않는 것이죠. 오늘은 이 요한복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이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십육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저물매. 이 저물매는 단순히 해가 졌다 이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 이 그 상황이 바뀌었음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그 전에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었는데 그 뒤로 이제 저물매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이 특별히 이 저물매가 시작된 요한복음은 빛과 어둠 이런 대조가 이제 강조된 복음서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침에 사람들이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이제 유다에 대해서 설명할 때도 유다가 나간 후 곧 밤이러라, 이런 식으로 빛과 어둠을 단순히 시간만에 이제 시간이 흐르는 것 정도가 아니라 상황이 바뀌는 것, 영적인 상태를 암시하는 것으로 이제 요한복음에서는 종종 사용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제 저물매로 시작하는데 이 저물매는 어떠한 상황이냐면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 가운데에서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제자들의 상태를 드러내는 단어가 이 저물매라는 단어입니다.
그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제자들의 믿음이 드러나는 그 시험의 시간이 저물매인 것이죠. 이제 낮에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오병이어. 근데 밤에는 이제 믿음의 시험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십칠 절에도 이제 같은 어둠에 대한 표현이 나오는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이미 어두웠고, 그러니까 단순히 어두웠다라고 육 장 십칠 절에 이야기해도 되는데 요한은 굳이 이미라는 단어도 넣었습니다. 왜일까요? 이, 이 이미 또한 이 단순한 이게 시간이 흘렀다는 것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순간 어둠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요한복음의 핵심의 신학, 빛이 어둠에 비춰도 어둠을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순간들이 있으십니까? 언제나 예수를 위해 살고 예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제이교회 성도님들이시지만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잠깐이라도 예수님이 보이지 않고 다른 것이 먼저이고 다른 사람의 시선이 먼저이고 다른 것이 보이는 그 시간은 이미 어두워지는 시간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나의 문제 때문에 상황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충분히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낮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 그러나 제자들은 그것을 완전히 까맣게 잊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다에 내려가서 가버나움으로 가는 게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저물매, 이미 어두웠고, 우리 삶에도 예수님 말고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문제들을 붙잡고 주님 앞에서 씨름하고 기도하고 예수 앞으로 나오면 너무나도 감사한 일인데, 사실 우리 많은 문제들 앞에서 하나하나 다 붙잡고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clears throat> 특별히 이제 중요한데 사소한 문제들 같은 경우는 이제 빨리 해결해야 되는 것이 문제니까 기도보다 판단이 앞섭니다. 물론 그런 경우에서도 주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앞길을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 주님보다 판단이 앞서고 주님보다 문제가 앞서는 상황 가운데에서 주님은 우리를 때로는 광야 한가운데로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는 가운데로 우리를 밀어 넣으십니다. 주님은 때때로 우리가 의지할 것을 내려놓도록 우리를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야 오늘 본문의 이십 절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려움 가운데 예수가 보이지 않는 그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문제를 먼저 해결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먼저 문제 해결보다 먼저 가까이 오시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면서 자신을 보여주시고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우리의 문제 가운데 우리가 문제가 먼저 해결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리 그 광야 가운데에서 폭풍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먼저 우리가 깨닫게 하십니다. 순서가 이렇습니다. 우리의 우선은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할 때도 자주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과의 관계, 함께함, 동행함이 먼저야 되는데 어, 어쩔 때는 이제 맡겨놓은 돈 찾아가는 것처럼 주님 앞에 이제 어려운 일부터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때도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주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에 신실하게 들어주십니다. 그렇지만 그 전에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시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이어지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제자들에서 이제는 예수님을 찾으러 온 무리들로 이제 바뀝니다. 그러나 이들이 예수님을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입니다. 이십육 절 보시겠습니까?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니라. 여기서 집중하셔야 될 단어가 표적인데, 표적은 어떤 단어냐면 예수님을 드러내는 이제 이정표 같은 단어, 이정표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이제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의 차이가 드러납니다. 이제 마태마가 누가복음에서는 이제 표적이라기보다는 기적, 두나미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 두나미스는 예수님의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제 두나미스 기적보다 표적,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이 세메이온이라는 단어는 표지판, 신호, 증거, 사인이라는 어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적은 표적 자체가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표적, 기적이 가리키는 대상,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께 집중시키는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이 표적 세메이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적을 보면은 예수가 전부가 되고, 아, 이분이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내 주님이시구나, 이런 고백을 해야 되고, 이것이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배부른 게 중요했습니다. 그 표적을 봐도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에 예수를 찾은 무리들은 이제 기적을 누리나 기적 한가운데 있지만 예수님과 상관없는 말 그대로 이제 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기적 가운데에서와 저물매, 이제 기적 가운데의 배부름입니다. 그러니까 기적이 표적이 되지 못하고 그냥 신기한 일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 이어지는 이 두 사건이 전혀 상관없는 사건처럼 보이긴 하지만 다 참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한 사건입니다. 한쪽은 두려워하고요, 한쪽은 만족합니다. 한쪽은 폭풍 때문에 두려워하고요, 한쪽은 떡을 먹고 만족해하는 사건이 쭉 이어지는 게 오늘 본문이거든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믿음의 반대를 두려움과 염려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가 아닌 만족함 또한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디모데전서의 말씀처럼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에는 큰 유익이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인한 자족이 아닌 내 자신의 자아 실현을 통한 만족, 그런 만족감 또한 예수님과 상관없음, 즉 믿음 없음입니다. 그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두려워하는 우리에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가 아닌 다른 만족을 가진 우리에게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것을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자를 인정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묻죠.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그러니까 이들은 계속 예수님을 만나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배를 타, 배들을 타고 배를 탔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갑니다. 이제 바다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드, 드디어 찾아서 고백하는 것이죠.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계속 열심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였습니다. 자기들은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였고 예수님을 찾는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런 열심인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고 하니까 그렇게 일을 했던 그들이니까 또 일에 대해서 묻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어떻게 하여야 하오리까? 우리가 자주 하는 표현 가운데 하나님의 일, 사역을 할 때도 섬길 때도 하나님의 일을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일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믿음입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라 하시니, 우리가 믿음은 선물이고 전적인 주, 주님의 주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라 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참여해라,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받아들여라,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감사하라 라는 말입니다. 바로 행위가 아닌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사역이나 섬김 또한 하나님의 일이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하신 일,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신의 독생자를 죽이시면서까지 나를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사랑과 은혜 감사함으로 나타나는 반응이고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이제 무익한 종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물매 이미 어두웠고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순간 어둠은 이미 시작됩니다. 폭풍 속에서 두려워하는 제자들, 또 떡을 먹고 만족해하는 무리들의 내용이 요한복음에서는 이어져서 나옵니다. 두려움도 예수 아닌 만족도 모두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의 일은 우리가 무엇을 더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저물매의 시간 가운데에서도 배부름의 자리 가운데에서도 결국 우리의 답은 하나입니다. 오직 예수. 이번 설 명절 기간에 이번 설 명절 기간이 우리가 예수님을 더 잘 믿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절망 가운데에서 두려워서 예수님을 못 보는 시간이 아니라 반대로 배부름과 만족 가운데에서 예수님과 상관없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일을 받아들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혹시 인생의 두려움과 문제 때문에 주님을 바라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보지, 바라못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반대로 내 자신이 이룩한 만족함 때문에 배부른 까닭이니라 주님을 찾는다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내 자신의 노력과 자기의 의를 앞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신 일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설 명절 기간에 우리 제이 가족 모두를 주님께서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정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좋은 시간이 단순히 친척들을 만나고 가족들과 어울리면서 행복한 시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시간과 과정 가운데 예수를 바라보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복 내려 주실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특별히 오늘 설 명절 가운데에서도 기도의 자리에서 정말 기도하는 우리 모든 제이가족분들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내려주시고 기도하셨사오니 기도하시는 대로 살게 하시며 기도하시는 대로 이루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그냥 나오지 않고 귀한 예물 가지고 나온 손길들이 있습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헌신이 함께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드렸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게 하실 것이기에 감사 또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공동체 기도 제목입니다. 설 명절 기간 가족들과 화목하고 믿음을 지키며 감사 평안으로 보내게 하옵소서. 인도네시아 선교 비전 트립을 인도하시고 선교 삶을 훈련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리딩 지저스와 금요 성령 대만 기도에 함께하여 영적 성숙과 은혜가 충만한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 마음의 소원을 두시고 또 이번 설명절 기간 동안 선교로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다 같이 자유롭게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